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오일 경남 창원의 한 골프 연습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골프를 마치고 귀가하던 사십 대 여성이 괴한들에게 납치됐습니다. 주차장에서 피해자의 다리가 차량 틈새로 보였다는 목격담을 토대로 수사가 시작됐지만 범인들은 번호판을 교체해 추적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전남 순천에서 잠시 켜진 휴대폰 신호, 광주에서 피해자 카드로 인출된 사백십만 원, 그리고 돈이 인출되는 동안 주변을 맴돌던 차량이 단서가 되었죠. 범인의 행적을 쫓던 경찰은 범인이 세 명이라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함안에서 주범 심천우의 육촌 동생 심재를 먼저 검거합니다. 심재는 심천우와 그의 애인 강정임이 함께 범행을 저질렀다고 자백했습니다. 피해 여성은 고성의 한 폐주유소로 끌려가 심천우에게 목졸려 살해됐고 시신은 자루에 담겨 강이 버려졌던 사실도 밝혀집니다. 경찰은 심천우와 강정임을 공개 수배했고 범행 후에도 태연히 미용실과 피씨방을 가는 일상을 이어가던 둘은 공개 수배 육 일 만에 검거됩니다. 두 사람은 과거 골프장 캐디 출신이었고 골퍼는 돈이 많다는 생각에 범행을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재판에서 주범 심천우는 무기징역, 애인 강정임과 동생 심재는 각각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